예, 감사합니다. 예, 수요 예배 참석해 주시는 우리 사랑하는 베다니교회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또 영상으로 참석해 주시는 성도님들도 너무나 반갑습니다. 아, 오늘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칠 장 십사 절에서부터 이십이 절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는도다. 아침에 너는 바로에게로 가라. 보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너는 나일 강가에 서서 그를 맞으며 그 뱀되었던 지팡이를 손에 잡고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였으나 이제까지 내가 듣지 아니하도다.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내가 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볼지어다 내가 내 손에 지팡이로 나일 강을 치면 그것이 피로 변하고 나일 강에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리니 애굽 사람들이 그 강물 마시기를 싫어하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애굽의 물들과 강들과 운하와 못과 모든 호수 위에 내밀라 하라. 그것들이 피가 되리니 애굽 온 땅과 나무 그릇과 돌 그릇 안에 모두 피가 있으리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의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 강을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고 나일 강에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니 애굽 사람들이 나일 강물을 마시지 못하며 애굽 온 땅에는 피가 있으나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을 그와 같이 행함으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아멘. 예, 지난 몇 주 동안에 이제 새벽 예배 출애굽기의 말씀 함께 보았습니다. 어, 출애굽기 말씀은 어, 하나님의 백성들이 애굽으로, 애굽에서부터 어, 이제 약속의 땅으로 이동하는 그런 말씀에 이제 의미가 있지만, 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은 의미가 있, 있으며 그 애굽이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상징하고 있고 그 걸림돌들이 되는 그 세상에서 나오기가 힘들어지는 그런 어려움들이 생겨나는 것이 이 바로 왕이 이제 그 상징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고 사십 년 동안 왕궁에서 살아갔을 때에 어, 제, 자기 자신을 의지했을 때에 하나님이 쓰시지 않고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고 다 잃었을 때에 어, 나이도 젊음도 다 이제 어, 흘러가고 나이가 팔십이 되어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다시 이제 바로 왕 앞에 이제 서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해방하는 그런 어, 얘기들을 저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어, 이 출애굽에 대한 얘기는 어, 재앙들이 애굽 땅으로부터 내려오는 그런 과정이 애굽 사람들에 대한 그런 그 하나님이 그 위대하심을 보여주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하나님을 가르쳐주는 그런 과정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재앙이 열 가지의 재앙이 애굽 땅에 내려왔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바로 왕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위대함을 체험하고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체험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 되어가는 그 과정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부터 살아가는 그 방법을 광야에서부터 배우기 시작을 하지만 그 광야로부터 나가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 시작, 그 직전에는 먼저 하나님의 재앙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재앙을 체험했을 때에 그것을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고 광야에 나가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는 것을 어, 보는 것입니다. 어, 오늘날도 어, 유대인들은 아주 어느 민족보다 어, 전 세계에 이 힘이 있는 그런 민족이 이, 이, 지금 전 세계로 힘이 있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어, 그것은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정확하게 체험하시고 어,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뼛속 깊, 깊이 느꼈기 때문에 어, 그 믿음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이 그, 그 유대인의 생활을 하는 그런 많은 그, 그런 특별한 민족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지난주 중에 뉴욕을 잠깐 갔다 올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뉴욕은 뭐 워싱턴 이쪽 서, 서부 쪽보다는 동부 쪽이 훨씬 이제 미국 역사는 깊은 그런 도시라서 여기저기 다니면 아주 어, Um, Tani, do me a favor. I think he's here for the Bible study. Can you direct him to the choir room? Thank you. 어, 그 아주 역사가 있는 그런 도시라서 어, 여기저기 다니면 아주 박물관들이 많고 전통이 그런 많은 도시입니다. 근데 이 어떤 한 도시에 가면 유대인들, 아주 전통적인 유대인들만 사는 그런 동네가 있는데 그 동네를 저희 이제 사촌 형이 안내를 해주시면서 어, 여기 가면 아주 좀 놀라운 도시, 그 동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뭐 놀라운다 하면 얼마나 놀랍겠나 생각을 해서 뭐 그냥 별별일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동네를 가면 어, 유대인들이 살고 있는 그 모습이 아주 그 딱 그 사람들이 갖추고 있는 그런 신앙생활과 그런 전통적인 생활이 어, 너무나도 아주 그 특별한 그런 동네가 하나 있습니다. 옷 입는 것 자체가 모자 쓰는 것이 딱 그 유대인들을 자기네들 전통과 신앙과 그 생활을 지키는 그 유대 모세의 율법을 지켜나가는 그런 사람들이 사는 그런 동네가 있는데 어, 가면 남자들은 다 똑같은 옷을, 까만 옷에 모자를 아주 털모자 같은 걸 항상 쓰고 다니고 머리 하는 것, 수염 길리는 것도 다 일정적인 그런 동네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과 아예 섞이질 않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이렇게 길가에 걸어가다가 어, 그냥 일반 사람이 지나가면 이 사람들은 섞이지 않고 이렇게 돌아가는 그런 아주 특별한 사람들이고 어, 옷 입는 것도 한 여름에도 똑같이 입는 코트 입고 어, 얼, 어, 머리에는 이제 털모자 같은 거를 쓰고 아무리 더워도 그런 전통과 생활을 지키는 그런 어, 유대인들이 있고 어, 금요일 날부터 이제 그 토요일 날까지는 유대인 전통에서는 안식일이기 때문에 어, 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미리 그 준비를 다 해놓고 다음 날 테레비를 보고 싶어도 테레비를 틀 수가 없기 때문에 그 해가 지기 전에 안식일이 시작하기 전에 자기가 보고 싶은 테레비 채널을 먼저 돌려놓고선 잠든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면 그 테레비를 틀 필요 없이 그냥 그 티비를 볼 수 있다라는 그런 아주 특별한 그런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저도 이것저것 많이 봤지만 그 마을, 그 동네를 본 것이 아주 인상적이고 아, 좀 대단한 사람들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어떤 것이 그런 어, 전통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고 그런 생활을 지킬 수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아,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예배에 진, 정말 열정적인 그런 생활이 넘쳐날 때에 그런 것이 섞, 이 세상과 섞이지 않고 어, 그 하나님의 그 예배를 지키는 그런 삶을 사는구나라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것은 그렇게 살 수가 없지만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항상 생각하고 기억하고 그렇게 어, 출애굽을 하듯이 세상을 떠나가는 저희 모두가 돼야 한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 모습을 봤을 때에 어떤 것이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배워가는 것이 있냐, 있느냐라고 이 말씀을 보면 제일 처음으로 재앙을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은 이 나일 강이 피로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일 강은 애굽의 이 중심이었고 애굽의 그 땅이 전체가 그 부자 나라가 될 수 있는 것은 이 나일 강 때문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변 지역 아프리카 북쪽, 아래쪽, 남쪽은 이제 사막으로 이제 둘러싸여 있지만 애굽 땅에는 이집트 땅에는 이 나일 강이 중간에 이렇게 가기 때문에 나일 강 때문에 그 나라는 번성케 되는 것이고 그 나일 강 때문에 이 물이 넘쳐날 때에 홍수가 질, 질 때에 물이 넘쳐나서 그 주변 땅과 흙이 어, 농사짓기 아주 좋은 그런 땅들이 되, 되기 때문에 나일강을 섬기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애굽 사람들에게는 나일강 때문에 자기네들은 부자 나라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나일강 때문에 어, 무역과 이런 상업 같은 것도 다 이제 통하는 그런 어, 그 성공, 그 모든 면에서 어, 농사를 짓는 면에서나 무역에 관한 것이나 아니면 어, 전쟁 이런 그런 군인들과의 전쟁할 때에도 아주 유리한 그런 땅이 그 나일강 때문에 어, 애굽이 아주 훌륭한 나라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른 지역의 어, 주변 지역의 사막이라서 음식이 없을 때에 애굽 땅에는 음식이 넘쳐날 수 있는, 곡식이 넘쳐날 수 있는 그 땅 때문에 나일 강이 그 물을 주는 어, 그런 것 때문에 애굽은 살아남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하게 어, 애굽 사람들도 그렇지만 히브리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도 그 나일 강을 보면서 아, 이것이 정말 축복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나일 강이 정말 축복이구나. 이런 나일 강이 우리 삶 속에 있으면 얼마나 나의 삶이 이제 넘쳐나고 어, 축복된 삶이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그 나일 강이 어, 생명의 나일 강이 죽음의 나일 강으로 변하는 것을 하나님이 체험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르쳐 주신 하나님은 축복을 주는 분은 땅에서 받는 것이 아니라 축복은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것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에 아, 내가 이것이 있기 때문에 나에게는 축복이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모두가 어, 나일 강이 우리 삶 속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나는 이것이 있기 때문에 나에게는 축복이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이런 재능이 있기 때문에 나는 축복이고, 내가 이런 직업을 가졌기 때문에 나는 축복이고, 내가 이런 어, 일을 하고 이런 집에서 살고 이런 가정을 어, 가져, 어, 가정이 있어서 나에게는 축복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어, 그런 것이 한순간에 없어질 수가 있다라는 것을 저희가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축복은 우리가 얻는 것, 세상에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축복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그 광야로 나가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 전에 먼저 깨닫는 것은 나에게 축복을 주는 분은 하나님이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을 주시는 분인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깨달을 수가 있을 때에 광야로 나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법을 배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 열 가지 재앙을, 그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보면 하나하나가 그냥 아무 아무 이렇게 재앙이 내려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고 어, 준비하신 그 재앙들이 다 있다라는 것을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내려온 첫 번째 재앙이 나일 강이 피로 변화하는 그런 재앙이 있고, 두 번째로는 그 나일 강으로부터 개구리가 나와서 온 그 사방에 개구리가 넘쳐나는 그런 재앙이 옵니다. 어, 출애굽기 팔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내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의 온 지경을 칠지라. 개구리가 하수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네 궁에와 네 침실에와 네 침상 위에와 네 신하의 집에와 네 백성에게와 네 화덕에와 네 떡반죽 그릇에 들어갈지며 개구리가 내게와 내 백성에게와 내 모든 신하에게 오르리라 하셨다 하라. 이런 어, 징그러운 그런 재앙이, 개구리가 온 사방에 그냥 뛰어다니는 그런 어, 재앙이 다가오게 됩니다. 그것이 얼마나 우리가 상상하기가 좀 끔찍한 그런 상황이지만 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은 이 애굽 사람들은 이 개구리의 얼굴을 가진 신을 어, 섬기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몸은 사람의 몸이고 얼굴이 개구리인 신이 헤게티라는 그런 신이 있습니다. 그 신은 나일강으로 이제 소속된 신인데 어, 항상 이렇게 변화를 주고 새로움을 주고 어, 이 계절을 바뀌는 그런 신이라고 이제 보면 어, 항상 개구리의 소리가 들리면 아, 이게 축복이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 이제 애굽 사람들의 시, 그 헤게트 신입니다. 개구리를 생각을 하면 뭔가 개구리의 우는 소리를 생각을 하면 아, 뭔가 바뀌는 것이고 뭔가 새로운 것인 것을 이제 생각을 하고 아, 그런 기뻐하는 그런 어, 우상 숭배를 하나님이 신을 치시는 것입니다. 어, 뭔가 새롭고 뭔가 바뀌고 어, 그런 것이 그런 새로움을 주는 것은 이 신이 아니고 또 다시 하나님이 그 신을 없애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재앙을 내려 그 세 번째 재앙이 이 온 세상에 이가 이제 어, 깔리는 그런 재앙이 있습니다. 그들이 그대로 행할새 아론이 지팡이를 잡고 손을 들어 땅에 티끌을 치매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다 이가 되어 사람과 생축에게 오르니 술객들이 자기 술법으로 이같이 행하여 이를 내려 하였으나 못하였고 이는 사람과 생축에게 있은지라. 먼지와 흙이 다 이로 변하는 그런 그런 재앙이 어, 애굽 사람들에게 이제 다가오게 됩니다. 이 신은 갭이라는 신이 있습니다. 이 갭이라는 신은 어, 흙의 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아까 말씀해드렸듯이 이 광야로 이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광야의 모래를 아주 귀하게 생각을 합니다. 광야 때문에 적들이 쳐들어올 수가 없는 그런 어, 그런 땅에 살고 있기 때문에 광야를 보고 아, 이 광야가 우리에게는 축복이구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광야의 모래가 그 흙이 어, 변하여 이가 되어서 저주가 되는 그런 것을 어, 그런 재앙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네 번째로 파리가 넘쳐나는 어, 내가 만일 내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네 신하와 내 백성과 네 집들의 파리 떼를 보내리니 애굽 사람의 집집에 파리 떼가 가득한 것이며 그들이 거하는 땅에도 그러하리라. 이것은 케프리라는 애굽의 신, 머리가 이제 파리처럼 생긴 그런 신이 있습니다. 그 신을 없애는 어, 하나님이 그 신을 치는 그런 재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재앙은 어, 생축, 여호와의 손이 들어 들에 있는 새, 어, 내 생축 곧 말과 나귀와 약대와 우양에게 더하리니 심한 악질이 있을 것이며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생축과 애굽의 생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예, 이 신은 하토르라는 어, 말과 동물의 신이라고 볼 수가 있고 어, 동물들의 축복이 이 땅의 축복은 어, 그런 그 생축의 축복이라고 이제 섬기는 그런 사람들을 어, 하나님이 이 재앙을 통하여 이 그 신보다 강하시다라는 것을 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악성 종기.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화, 화덕의 재도 움큼을 가지고 모세가 바로의 목전에서 하늘을 향하여 날리라. 그 재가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되어 애굽 온 땅의 사람과 짐승에게 붙여서 악성 종기가 생기리라는 그런 재앙이 있습니다. 몸에 종기들이 생기면서 너무나도 고통을 주는 어, 그런 재앙을 통하여 하나님이 아이시스라는 신을 지시는 것입니다. 아이시스는 애굽의 신 중에서 어, 치료와 어, 건강에 대한 그런 신이지만 하나님이 그런 신들이 해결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해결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박의 신이 있고 그 외에 메뚜기 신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두움의 시, 그 재앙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재앙들이 이 애굽 사람들에게 내려오지만 이 재앙들이 그냥 아무 그 우연히 그냥 이 재앙들이 내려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적으로 하나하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애굽의 신들, 애굽의 우상들을 버려라라는 그런 어, 그런 것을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광야에 나가기 전에 광야로 나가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을 배우는 과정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축복의 하나님을 체험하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갖고 있는 우상들을 버리고 내려놓고 하나님으로부터 예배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제일 처음 우리가 십계명을 봤을 때에도 십계명이 어, 십계명도 그런 어, 시작이 하나님의로부터 하나님만 섬기는 백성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의 십계명을 보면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풀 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이런 말씀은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들의 백성들은 제일 시작으로부터는 우상들을 내려놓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그 애굽에 나갔을 때, 애굽을 출애굽을 했을 때에 광야로 나갔, 나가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 되는 그 과정에서 애굽의 신들을 기억하고 애굽의 땅을 기억하고 나일 강을 생각하고 있으면 자꾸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막상 나갔을 때에도 자꾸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것이 이 우상들을 섬기는 그런 마음들이 아직 남아 있었기 때문에 자꾸 애굽을 돌아가려고 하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축복의 하나님을 기억하고 어, 우상들이 세상이 주는 우상들을 섬기지 않고 내려놓고 하나님이 더 위대하시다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갈 수, 나갈 수 있을 때에 하나님이 백성들이 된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것을 깨달을 때에 세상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에도 두려워하는 것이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만약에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신다라는 것을 깨달을 때에 어, 세상에서 어떤 것은 두렵지가 않습니다. 모세가 제일 처음에 바로 왕을 두려워, 두려워하고 내가 어떻게 바로 왕 앞에 가서 말을 전할 수가 있을까? 어떻게 이 내 이 백성들을 어, 보내달라는 그런 말을 어떻게 꺼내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 있, 있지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달으면 어, 바로 왕이 사람이 두려워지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내 축복을 보고 세상이 나를 축복한다 생각을 하면 그 축복하는 그런 나에게 그 월급을 주는 우리 사장님이 두려울 수가 있고 우리 회사가 무서울 수가 있지만 아, 나를 축복하는 분은 하나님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것을 깨달을 때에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갔을 때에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의 우상들을 내려놓고 광야에 나가서 예배할 때에 그런 하나님의 백성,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재앙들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가르쳐 주시는 것에 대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세상이 주는 축복을 기대하고 바라보고 살아가지만 우리의 삶의 축복이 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나와서 약속의 광야로 나갈 때에 우상들을 내려놓고 우리가 섬기는 것을 다 버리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이 위대하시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것을 깨달을 때에 약속의 땅으로, 약속을 땅에 향한 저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은혜가 있을 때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쓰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필요하신 그런 교회가 될 줄 믿고 이 시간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